안녕, 경수레코드야. 오늘은 연기하면 인생이 바뀐다. 현실을 바꾸는 연기 매뉴얼 십 단계에 대해서 말해볼게. 사람들은 다들 말하지. 긍정적으로 생각해. 근데 생각만 바꿔서 뭐가 바뀌었냐? 안 바뀌잖아. 왜냐면 진짜 현실을 바꾸는 건 생각이 아니라 느낌이고 그 느낌을 불러오는 게 바로 연기야. 내가 원하는 삶을 지금 연기하는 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따라하면 진짜 현실이 달라지는 방식으로 보여줄게. 첫 번째, 캐릭터를 정해라. 미래의 나를 설계하기. 첫 번째는 배역 설정이야. 네 인생은 영화고 주인공은 너야. 자, 지금부터 미래의 나라는 캐릭터를 하나 만든다고 생각해. 어떤 옷을 입고 있을까? 어떤 표정? 어떤 말투? 어떤 하루를 살까? 너무 거창하지 않아도 돼. 여유 있는 나, 자신감 있는 나, 부자인 나, 사랑받는 나, 재밌게 사는 나, 아무거나 좋아. 둘째, 아침에 역할 입장을 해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울 앞에서 말해. 오늘은 내가 만든 캐릭터로 산다. 그리고 표정을 바꿔봐. 자신감 있는 캐릭터면 턱을 살짝 들고 어깨를 펴. 여유로운 캐릭터면 숨을 크게 쉬고 살짝 미소 지어. 부자인 캐릭터면 느긋한 리듬으로 움직여봐. 딱 삼십 초만. 몸이 바뀌면 감정이 따라와. 감정이 바뀌면 파동이 바뀌어. 셋째, 말투를 바꿔라. 현실은 언어의 파동으로 시작된다. 네가 말하는 단어는 주파수야. 아, 나 죽겠네. 이건 피곤한 주파수. 괜찮아. 이번엔 잘 될 거야. 이건 기회 주파수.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처럼 말해. 비싸다 대신 가치 있네. 돈 나간다 대신 순환된다. 사랑받는 사람처럼 살고 싶다면 괜찮아요, 고마워요, 행복하네요. 이런 말을 자주 써. 말투만 바꿔도 뇌는 아, 우리는 이런 사람으로 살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여. 넷째, 하루에 십 초 감정 장면 리허설. 배우가 대사만 외우는 게 아니야. 그 배역이 느낄 감정을 리허설하지. 잠깐 눈을 감고 이렇게 해봐. 내가 원하는 현실이 이미 이루어진 장면을 떠올려. 예를 들어 계약서에 사인하는 나, 공연장에서 환호받는 나, 통장에 십억 찍히는 나. 좋아하는 사람이 내 손을 잡는 순간, 그리고 그때의 감정을 느껴. 감정이 뜨거워지는 느낌, 눈물이 찔끔 나는 느낌, 여유의 미소. 십 초면 충분해. 그 십 초의 감정이 내일의 현실의 재료가 돼. 다섯째, 자세로 현실을 설계하라. 하루 중 자주 그 사람의 자세를 연기해봐. 성공한 사람의 어깨는 펴져 있어. 여유 있는 사람의 걸음은 느려. 자신감 있는 사람은 시선을 피하지 않아. 그냥 그 자세를 이 분간 유지하면 테스토스테론이 올라가고 스트레스가 내려가. 자세 하나 바꾸는 게 현실의 시작점을 바꾸는 거야. 여섯째, 대화할 때는 미래의 나처럼 반응하라. 요즘 누가 힘들지? 라고 물었을 때 그냥 그럭저럭요 이러지 말고 네 캐릭터라면 어떻게 말할까? 그래도 방향은 잘 잡고 있어요. 요즘 좀 바빠요. 재밌게 살고 있어요. 실제 상황을 부정하지 않아도 돼. 단지 감정의 중심을 미래에 둔다. 이게 말투의 에너지를 전환시키는 연기야. 일곱 번째, 주변을 세트장처럼 꾸며. 연기에는 배경이 필요하지. 네 현실 세트장을 바꿔봐. 여유로운 나는 집에 향기 좋은 디퓨저 하나, 성공한 나는 책상 정리, 의자 각도 맞추기, 사랑받는 나는 거울에 넌 충분히 예뻐 포스트잇 붙이기. 공간이 바뀌면 진동이 바뀌고 진동이 바뀌면 감정이 바뀌어. 여덟 번째, 잠자기 전 하루 리허설 복기. 하루를 마치며 이렇게 말해. 오늘 나는 내가 원하는 나를 몇 번이나 연기했지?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느꼈다면 그게 이미 네 뇌 속에 새 현실 회로를 저장돼. 그 회로가 반복될수록 내일의 현실은 더 빠르게 변화해. 아홉 번째, 힘든 날엔 컷 하고 외쳐. 영화 찍다 보면 엔진 하잖아. 인생도 마찬가지야. 오늘 짜증나고 무너졌다고? 괜찮아. 그냥 컷 외치고 다시 가면 돼. 컷. 다시. 여유로운 나 버전으로. 이게 자기 에너지를 다시 조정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야. 자, 마지막. 그냥 계속 연기해라. 연기한다고 뭐가 달라지냐고? 그래, 하루만 하면 안 바뀌어. 하지만 계속 연기하면 뇌가, 몸이, 행동이 그 버전을 진짜 현실로 착각하기 시작해. 그러면 우주는 아, 이 사람이 이 역할로 살고 싶어 하는구나. 그렇게 하고 그 대본을 현실에 반영하지. 결국 현실 창조는 연기의 누적값이야. 오늘부터 당장 연기해보자. 알겠지? 그럼 또 보자.